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대한민국의 겨울왕국 설악산으로 떠나봅니다. 겨울철 설악산은 새하얀 눈으로 뒤덮여 마치 동화 속 풍경처럼 아름다운데요. 함께 이 특별한 설경을 만끽하러 가볼까요? 설악산은 겨울에 가장 매력적인 산 중 하나로 꼽힙니다. 새벽 햇살에 반짝이는 설경과 고요한 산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감탄을 자아내죠. 특히 권금성, 울산바위 등 대표 명소들은 눈 덮인 모습이 더욱 웅장하게 느껴집니다. 설악산 겨울 등산은 다른 계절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눈길을 걸으며 자연과 하나 되는 기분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멋지죠. 정상에 도착해 뜨거운 차 한 잔과 함께 설경을 감상해보세요. 이 순간은 평생 기억에 남을 거예요. 등산 후에는 주변 온천에서 몸을 녹이며 피로를 풀어보세요. 따뜻한 온천물에 몸을 담그고 바라보는 설악산의 풍경은 그 자체로 힐링입니다. 또 설악산 근처에는 전통 마을과 고즈넉한 풍경이 어우러진 산책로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 겨울 설악산 여행에서는 따뜻한 황태 요리를 추천합니다. 강원도 특산물인 황태를 구워낸 황태구이와 뜨끈한 황태해장국은 등산 후 지친 몸에 딱이에요. 특히 황태해장국은 국물 한 입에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이랍니다. 겨울 설악산 등산을 계획 중이라면 반드시 방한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. 두꺼운 옷, 방수 등산화 스틱 등은 필수입니다. 또한 눈이 얼어 미끄러울 수 있으니 아이젠도 꼭 챙기세요. 아침 일찍 등산을 시작하면 설악산의 고요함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어요. 설악산의 겨울은 마치 자연이 주는 최고의 선물 같아요. 이곳에서 자연과 하나 되어 느껴보는 힐링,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.